같이 쓰십시오.
이공식을 하다 보니까
자, 예, 자.
자, 하나, 둘, 셋. 가위가 적어서.
예. 이렇게 됐어. 예.
주시. 아, 잠깐 저 소개하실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저는.
해야 된다.
네, 거기 그 못을 해놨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컴퓨터의 도움 없이는 거의 불가능하여 경영 교육에 있어서 컴퓨터의 사용은 필수 불가결합니다. 학생들에게 컴퓨터에 관한 기본 지식은 지식과 컴퓨터를 이용한 최신 경영관리 기법을 교육함으로써 현 산업사회의 수요에 부응하는 교육을 목적으로 저희가 도입을 했습니다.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컴퓨터 기기의 현황은 프로 이천 컴퓨터라든지 그 외부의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때는 모뎀을 통해서 얼마든지 액세스가 가능하겠습니다. 예, 앞으로 활용 계획을 간단히 포트란이라든지 베이직 같은 기본 프로그램을 배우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컴퓨터를 이용한 경영과학 기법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선형계획이라든지 프로씨피엠 또는 컴퓨터를 이용한 시뮬레이션, 그 다음에 컴퓨터를 이용한 의사결정 이론, 막 이런 것들을 저희가 컴퓨터를 이용해서 앞으로 저희들이 가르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통계적인 기법으로 에스피에스에스라든지 세스라든지 브이엠디피 등의 여러 가지 통계 패키지를 쓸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는 functional area, 저희 경영학의 각 기능별 각 시간대에 저희가 이론적으로만 교육을 했던 것을 앞으로 컴퓨터를 사용을 함으로써 훨씬 더 학생들이 최신의 경영 기법을 배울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사료가 됩니다.
이용하는 소프트웨어, 여기는 로터스 로투스라든지 데이터베이스라든지 또 워드 프로세서를 이용한 논문 작성. 앞으로 이제 학생들이 석사과정이나 박사과정 학생들이 예, 논문을 작성하는데 일일이 타이프라이터를 쓸 필요가 없게 되겠습니다. 여기 와서 예, 워드 프로세서를 써가지고 자기 논문을 그대로 여기서 예, 보관해뒀다가 수정할 수 있는 이것도 가능하겠고, 기타 외부 소프트웨어만 데이터베이스는 예, 모뎀을 이용해서 액세스도 가능하겠습니다. 오늘 따라서 예, 저희가 브리핑 끝나면 간단하게 모뎀을 통해서 어, 데이터 통신, 한국 데이터 통신에 있는 데이터뱅크라든지 또 카이스트에 있는 에스피에스에스를 저희가 액세스하는 것을 저희가 데모를 한번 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앞으로 운영 방안은 예, 전산실 운영하는 모든 것은 전산운영위원회를 구성해서 추진을 하겠습니다. 예, 또한 이 전산실에 예, 이런 컴퓨터는 우리 학교의 중요한 자산이기 때문에 예, 보안 관리를 위해서 조교 두 사람을 고정적으로 배치해서 보안 관리에 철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한 이 전산실 운영에 따른 제반 비용은 수익자 부담 원칙에 따라서 예, 저희 학생들에게 최소한도 비용 내에서 부담을 해서 운영할 기본 방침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상 간단히 저희 컴퓨터
센터 개관에 많은 도움을 주신 그 대우통신 사장님께 학교에서 감사패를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우통신 주식회사 대표이사 이상 귀하는 경영대학 발전에 기여하셨기에 교수 일동과 재학생 여러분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중앙대학교 이사장 중앙대학교 에, 사실 이 밖에도 경영대학 교수님들의 수고가 대단한데 우선 급한 대로 외부에 계시는 분들에게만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앞으로 경영대학 내 교수분들의 각자의 그 공로에 대해서는 별도로 날이 갈수록 아마 감사의 뜻이 전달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데모는 네 가지 데모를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 대우에서 저 일 번
보여드릴 건요. 그래픽 삼 차원 그래픽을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서 삼 차원 그래픽을 우리가 선택하게 되고요. 이 중에서 예, 이거를 위해서 데이터를 미리 집어넣었거든요. 어, 집어넣은 데이터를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메뉴판을 선택하셔가지고.
어떤 데이터 내용을 가지고서 분석해가지고 그 내용을 그 결과 처리한 그래픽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내용은 이거 조그만한 피씨를 가지고 여러 가지 그 업무를 하시는 데 있어서 캐드 시스템이 필요할 텐데, 그러한 캐드 시스템이 현재 이러한 피씨에서 어떻게 돌아가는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여기다가 데이터를 만들어서요, 입력을 해 놓았습니다. 현재 보이실, 어, 보실 내용은 지금 미국에서 발사되고 있는 인구, 어, 어, 콜롬비아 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 보시게 되면요, 이쪽 모니터는 다른 모니터에 달라서 칼라 모니터가 되겠습니다. 베이직을 이용해가지고 기본적인 어떤 유저가 작성한 프로그래밍에 의해 가지고 현재 저희들이 예, 데모용으로 그래픽을 만들었습니다.
자산 상태, 보관 상태가 어떤가를 즉시 파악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이 퍼스널 컴퓨터를 이용하여 어, 중앙대학교의 전체 자산이 이 컴퓨터 하나에 다 수록 가능합니다. 그래서 필요하실 때마다 즉시 어떤 부서별, 어, 자산에 대한 그 현황이라든지 각 그 구입 계정별 실습비라든지 뭐 이런 구입 계정별 자산 상황을 필요에 따라, 어, 뽑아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프린터가 아주 좋습니다.
이
잘하시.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필요에 따라서 터미널에서 현재 그 자산에 대한 조회를 즉시 원터치 방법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어, 패키지를 디자인하는 기본 개념은 메뉴 선택 방법이라고 하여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운영이 가능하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정자산의 상태를 조회해보고 싶을 때 삼 번을, 삼 번 키를 누르면 조회하고 싶은 자산 분류가 무엇인가를 선택, 어, 받기로 이렇게 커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고정자산 조회 코드를 입력함으로써 현재 그 자산 분류 안에 들어가는 자산이 다음과 같이 조, 어, 조회가 계속되겠습니다.
요, 어, 자산 분류에 해당되는 자산이 계속적으로 반복, 그 다음 자산이 이 화면에 표시될 수 있는 다섯 개의 자산식으로 어, 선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선택하다가 어떤 특정한 자산에 대한 자세한 상황을 보고 싶을 때는 예를 들어서 제가 그 샘플로 자료를 넣은 것입니다만 어, 전자, 전산센터 소장실에 있는 마이크로 컴퓨터에 대한 내용을 더 자세히 보고 싶다. 여기에 대한 일 번을 다시 선택을 하게 되면은 어, 그 자산에 대한, 어, 구입 일 년 번호는 팔십육 년도 그 복잡한 수작업 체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 어, 기여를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운영이 이 아주 간단하거든요. 이 화면에 나와 있는 것에서 요 몇 번 그거 선택에 그것만 누르면 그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죠. 그러니까 그 프로그램을 준비하는 과정은 상당히 복잡하죠. 뭐 이용하는 사람, 이용하는 사람 편의로 시스템을 개발하게 되면 앞으로 뭐 그런 다
또 하나가 저희 페이 컴퓨터는 기계보다 기능 용량이 쉽지 않거든요.
만족이 되고요. 본부센터에는 거기 터미널이 지금 한 오십 대, 백 대 지금 계획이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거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모뎀이라고 여기 조그마한 게 있거든요.
저희가
저기 저 붙어 있는 거요. 저것이 이제 값이 저 기기하고 연결하는 데 들어갑니다. 이번에 이거 들어오는데 한 대당 아마 한 팔십만 원, 백만 원 가까이 들었을 겁니다. 이거 하나 있기 때문에 이 기계는 키스트에 지금 씨디씨 그 큰 기계하고요. 아이비엠을 여기서 동시에 물려서 씁니다. 여기 그 테스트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학교에 있는 기계도 원래 저희들이 그 recommendation 할 때는 그런 말씀을 드린 거죠. 근데
커뮤니케이션은 저희가 볼 때는 예, 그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죠. 도서관 형태로.
아, 성장님 그건요. 도서관은 데이터 통신에서 그 터미널을 우리 학교에다 주어가지고 그걸 이용하고 있고요. 그러는 과정은 그 예측 모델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계속 유지할 수 있어요. 이 기계를 통해서 실제 메모리를 그리고 실제 디스크에다가 우리가 자료를 저장하는 그것이 거기서는 디스크로 사용하는 걸 차지하고 메모리 하나하나 방별로 모듈을
지금까지 저희 중앙 컴퓨터에 이제 에스피에스에스나 씨에스나 액세스가 어려웠거든요. 적어가지고. 근데 이런 피씨를 이용해서 얼마든지 외부에 있는 좋은 소프트웨어를 얼마든지 사용해 볼 수 있어요.
지금 보통 박사과정에 있는 학생이 하나 그 컴퓨터 피씨 쓰려면 논문 하나 쓰는데 보통 한 이십만 원에서 한 삼십만 원 수준으로 컴퓨터를 쓰는 것 같아요. 그 제 경우, 예, 경영대학 교수 네, 보면.
이제 이번에 배 같은 경우는 한 백만 원씩 조정을 해가지고 이게 삼십 단 올라가거든요. 그런 것들이 제 어카운트는 팔십 퍼센트 할인되는 어카운트입니다. 현재
전화가 계속 다음 기회에
백만 원에서 이십만 원.
그동안에 그 그동안에 계속 하고 있죠. 그거 try 하고 있죠.
요 디지털 십 메가바이트짜리인데 요 밑에 요만한 면에 지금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가 요만합니다. 우리 저 브이티알 그
기획실장님 나중에 뭐 하실 거 주시면 저희 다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잘라가 먹어야지.
이거 좀 어떻게
커피 한 잔씩 우선 드시죠. 저 준비된 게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전 학교 그 쿨링 시스템을 해가지고 모든 대학 모든 교수 이용할 수 있는
여기 저 수익자 보상 원칙에 따라서 돈 내고 사용하시면 그러죠.
커피를 건네면 되겠다.
그게 이제 좁아져서 그래서 시장이 좁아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어, 이게 그
어이, 어이 봐. 선생님. 여자 선생님.
아, 그랬어요.
아니, 저 잠깐 좀 인사 좀 하고. 어제 어제 아직도 하던데.
내가
아주 강의 잘해.
우리 우리 배웠네.
아주 아주 강의 잘해.
아, 그래도 저기 저 키스트에서 키스트에서 이 년간 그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밍
아주 똑똑해. 아,
외국에서
아주 강의 잘해.
한 과장, 우리 사람들이 여기 중앙대학교 출신 오지 않았나?
예, 관악구 여기.
어. 아, 여기 저기 중앙대학교 출신입니다.
열심히
금년 이월 달에 졸업했습니다.
무슨 과 나왔어요?
전자공학을 해가지고 전자 나는 말이 달고.
그래서 지금 저 뭐 이렇게 저 어떻게 오실 거야?
뭐 시집 보내야지 뭐.
그거 아깝잖아요.
돈, 돈, 돈 두 시간 해주지. 우리 집에
아깝잖아.
네.
계집애가 이거 대야 이래줘.
네. 연상과요. 네.
몇년 전에 좀 마산에서.